흐르는 물, 고인물이 되는 그날까지.
안녕하세요. 오늘은 눈빛 보내기 게임 시리즈를 해볼 건데요. 자, 그러면은 여기 뭐라 적혀있는지 모르겠고요. 마우스 커서를 가까이 하면 걷고 멀리 하면 달린다. 대충 이런 뜻. 클릭해서 꼬셔라. 이런 말 같고요. 여자애와 만나서 싸워서 이겨서 해라 하고, 이거 하트 다 차면 뷰티 타임이 시작된다. 시간 타임은 여기 시계에 있다. 그리고 선생님을 만나면 부딪히니 워치 아웃 하시라 라는 대충 그런 의미일 겁니다. 그럼 게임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죠. 어휴, 여러분, 사실 제가 고백할 게 있어요. 사실 제가 이거 지금 4번째 녹화 중이거든요. 게임 녹화만 하면 소리가 너무 크게 들려서 제 목소리가 하나도 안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녹화하고 다시 녹화하고 다시 녹화하다가 결국에는 게임의 소리를 끄는 것으로 결론이 났습니다. 그래서 게임의 배경음악이 안 들립니다. 안 들려서 섭섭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아쉽지만 좀 기다려주시기 바랄게요. 이거 하트 다 먹고 도망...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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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시간이 애매하게... 오! 안 마주쳤어요, 딱. Perfect. My darling, 왕자님을 찾으러 가볼게요. 다른 여부들도 다 좋지만 저는 princess를 찾고 싶어요. 우리 왕자님, 학교의 퀸카 여기 있다. 왕자님! 퀸카를 찾았어요. 퀸카를. 따로 왕자님 만날 시간은 조금 부족하니까 그냥 퀸카가 아니신 분들도 찾아서 다닙니다. My 왕자님들, princess. 다들 한 명 한 명 저에게 너무 소중한 거 아시죠? My darling들. 헉! 여기 완전 princess가 한 분 더 계시는데 제가 지금 뷰티 타임이 아니라서 princess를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잡으러 간다 해야 되나? 막 꼬시러 가기가 조금 애매해요. 제 눈빛이 조금 약하거든요. 지금 몇 명의 남자들에게, 아니 여자들에게 홀린 거야. Darling, 정신 차리세요. Darling은 나만 봐야 합니다. 아시겠어요? 와, 근데 진짜 몇 명이야? 나를 이렇게 따라다녀주는 남자들이? 너무 행복해. 오, 점수 봐요, 점수. 잘 받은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74,007점. 헉, 이거 약간 돈으로 환산되면 좋겠다. 그럼 나 74,000원 지금 번 건데. 아니, 이 뭐야? <laughs> 이거 진짜 매번 볼 때마다 근데 좀 웃긴데. 이게 무슨 쇼핑카트에 의자 하나 올려놓고 여기에다 <laughs> 갖다 놓고 밀면 넘어지겠다. 솔직히 일반 대형마트, 이마트만 가도 뭐냐, 옆에 이렇게 물건 떨어지지 말라고 칸막이 있는데 그런 것도 없고 잡을 것도 없고 이거 뭐 어떻게 갑니까? 조금 부족한 것 같지만 네, 그러면 이제 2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눈빛 보내기 2탄이에요. 자, 2탄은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2탄의 배경은 그거군요. 약간 길거리 음식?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이 생각나는 그런 거리예요. 가면 좋습니다. 가면 이게 뭐냐면요. 선생님을 만났을 때 한번 피할 수가 있어요. 제가 실수하고 여자분들도 같이 꼬시려고 해버렸네요. 자, 옆으로 더 가보겠습니다. 무슨 음식점에서 옆으로 한 칸만 바로 왔는데 이런 공동묘지가 스산하게. 저기 귀신 왕자님이 있는데요. 제가 알기로는 이 왕자님 저 옆에 여자분이 계셔서 따라다니면은 굉장히 화가 나가지고 점수가 깎이는 걸로 아는데 <laughs> 그냥 데리고 갈게요. My darling 하고 싶으니까. 잠깐만. 가면 때문에 한번 지나갈 수 있어요. 그냥 계속 합니다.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와, 나 바본가? 아, 잠깐만. 아, 지금 저기 왕자님 만나러 못 가요. 뷰티 타임도 안 왔고. 하, 시간만 이렇게 타 들어가고. 미치겠네. 미쳐 그 사랑했던 기억이 추억들이. Darling, my darling. 아, darling 한번 꼬시기 어렵군요, darling. 아, 이번 편에서 근데 왕자님 못 꼬셨어. 갑자기 이 뷰티 타임 시작하네요? 왕자, 뭐야? 이걸 보셨어요? 아니, 뷰티 타임이었는데. 자, 무슨 공주님한테 뚜까 맞아가지고 내 new 왕자님도 못하고 지금 말문이 턱 막혀가지고 어이가 없어. 이게 말이 됩니까? 진짜 의의가 없네. 헉? 오, 근데 완전 이쁜 가마에 완전 나를 완전 공주처럼 이렇게 모시고 이렇게, 아우, 맛있는 케이크다. 응? 뭐라고?
뭐? 지금 누가 무겁다고 했어? 누구야? 흰색 티 입으신 분? 그쪽이세요? 참, 지금 제가 무겁다고 하셨어요? 이 가마 무게거든요? 저는 깃털처럼 가벼워서 몸무게 안 나가요. 다들 생각하고 말해주시겠어요? 저기 왕자님도 아무 말도 안 하는데. 진짜. 참. 아, 알겠어요. 살을 좀 빼면 될 거 아니에요. 참, 진짜 어이가 없어서 3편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눈빛 보내기 3탄입니다. 3탄의 배경은 바다고요. 바로 게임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바다 하면은 그거 생각나지 않아요? 막 닭꼬치, 막 바닷가에서 먹는 막 그런 막 달고나 뽑기 막 그런 것도 옛날에 많았고 바닷가에 진짜 재밌는데. 여러분 바닷가 가는 거 좋아하시나요? 저는 무지무지 좋아하거든요. 근데 제가 사실은 바닷가를 한 2분 정도면 <laughs> 나갈 수 있는 그런 거리에서 사는데요. <coughs> 갑자기 기침이. 바닷가에 너무 가깝게 살다 보면은 또 바닷가를 잘 안 가게 되는 그런 심리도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솔직하게. 다들 아시죠? 가까이 살면 더 안 가잖아요. <laughs> 약간 그런 심리라고 보시면 되죠 뭐. 그래서 저는 바닷가가 너무너무 좋아요. 뷰리 타임. 뷰리 타임 정말 빨리, 정말 빨리까지는 아닌가? 내 왕자님을 찾으러 가겠어요. My princess! 물론 여기 있는 모두가 또 왕자님이지만, 아, 선생님 만났어. 진짜 시간 낭비 장난 아닌 거 알죠? 일로 가면 왕자님 계실지 안 계실지. 왕자님! 아, 이렇게 되면 이득입니다, 여러분. 저는 왕자님을 한 분만 뵈도 이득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아, 왕자님 좋아요. <laughs> 말이 조금 이상한가? 왕자님! 아, 뷰티 타임 끝났어요. 아쉽지만. 뭐야, 뭐야. 뭐죠, 뭐죠? 저거 왜 뜬 거지? 아, 무슨 글자인지 몰라. <laughs> 빨갛게 막 적혀있어. 없어졌어. 제가 뭐 잘못 눌렀나요? 이야, darling! My darling! 어디 있었어요? 한참 찾았잖아요. 달링, 나만을 위해 나만 보고 사시겠다는 그 약속 다들 잊지 않으신 거죠? 저는 왜 자꾸 달링이 다른 여자한테 한눈 파는 것 같죠? 제가 꼭 이렇게 전기로 지져야 달링 쓰러져서 제 뒤를 따라다니시더라고요. 항상요. 달링, 조심하세요. 나 그렇게 순진하고 착한 사람이 아니거든요. 시간 다 돼가. 왕자님, 제발 마지막. 좋아, 좋아.
이거 약간 좀 잘했다. 왕자님도 두 명이나 이렇게 만나고 두 명 다 이렇게 하고. 어우, <laughs> 근데 이거 사람들 막 떠다니는 게 되게 멸치, 약간 뭐라 해야 되지? 건어물 시장에서 멸치들이 이렇게 둥둥둥 뭔가 저러고 있을 것 같지 않나요? 약간 일정하게 막 똑같이 막 이렇게 허리 구부려서 둥둥둥 떠다니니까 좀 웃기네. 수상 보트, 대박. 왕자님 두 분과 함께, 와우. 와우, 완전 퍼펙트한 바다 여행이에요. 저도 꼭 나중에 아주 princess 같은 왕자님들을 만나서 이렇게 놀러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그러시길 바랄게요. 그러면 눈빛 보내기 4탄 가볼게요. 자, 눈빛 보내기 4탄입니다. 눈빛 보내기 4탄은 처음 시작할 때가 아니라 이렇게 게임에 들어와서 소리 볼륨 조절하는 게 있기 때문에 앞부분이 조금 잘렸을 거예요. 감안하고 봐주시고요. 이제 1층으로 이제 가는 건가? 아, 2층으로 이제 가는 거죠? 네, 이게 4탄은 컨셉이 중국 컨셉이라고 하는데요. 중국 분들 특유의 머리 스타일일 수도 있지만 되게 제가 봤을 때는 그냥 탈모가 온 것 같아요, 여러분. 머리 두피 관리 어릴 때부터 진짜 잘 해야 되거든요. 머리 관리도 요즘 얼마나 중요한지 다들 아시잖아요. 아, 그게 아니라 헉, 저를 위한 사랑을 보여주신, 저에 대한 사랑을 보여주신 거야. 와, 진짜 감동이다. 나를 위해서라면 이렇게까지 머리를 밀 수 있어 라는 거 보여주신 거라고요? 와, 진짜 감동이에요, 감동. 왕자님, 어떻게 그런 찐 사랑을 제게 보여주실 수 있었는지 너무 감사해요. 뷰티 타임이 끝났고요. <laughs> 네, 여기는 왕자님과 그냥 일반 분들이라 해야 되나? 다 소중하신 분들이죠. 근데 그냥 똑같이 생기셨네요. 아! 도망, 도망, 도망. 근데 아까 선생님 저 오른쪽으로 가고 계시지 않았나요? 아, 근데 뭐 바뀐데 왜 선생님 왜 다, 뭐야? 양쪽에서 오시잖아? 어? 참. 그냥 너무 지라는 거네. 나 참 시간이 다 됐어요. 여기서 시간이 안 보이더라고요, 시간이. 하트도 채워지는 게 잘 안 보이고. 어쩔 수 없지만, 와, 근데 이게 대체 몇 분이에요? 제가 봤을 때 한 20명쯤 돼 보이는데, 아, my darling들. 제가 매일매일 하룻밤 <laughs> 아, 뭐래. 이거 뭐 말이 이상했어. 매일매일 한 명씩만 이렇게 뭔가 사랑해 드려도 20일이 지나야 다시 저를 볼 수 있다니. 어쩌겠어요. 제가 이렇게 인기 많은 걸. 여러분들 질투 너무 하지 마세요. 어? 잠깐만. 여기 그 주인공 근처에 이렇게 딱 계시는 그 세 분 다른 분 있잖아요. 혹시 짱구라고 아세요? 뭔가 그 친구인 맹구를 조금 닮은 것 같아서 그냥 한번 여쭤봤어요. 근데 머리에 쓰신 게 굉장히 밥솥 뚜껑 같다 해야 되나? 이거 뭐라 해야 되지? 되게 그리고 좀 모자가 껴 보이네요. 좀 큰 사이즈 맞춰서 끼는 것도 추천드려요. 근데 이 옆에 분들은 다 코가 똑같이 생기셨네요. 같은 성형외과에서 코 수술을 받으셨나봐요. 이 코가 유행하는 코인가 보네요. My darling들 사랑해요. <laughs> 그러면 이제 게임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